사사기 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여호수아가 죽은 후부터 왕이 세워질 때까지 약 삼백오십 년 정도를 사사시대라고 하는데요. 사사기 일, 이 장은 본격적인 사사시대 이야기를 하기 전에 왜 사사가 있어야 하는지 그 배경이 되는 이야기라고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도 가나안 정복 전쟁은 계속되었다. 이 말로 사사기를 시작하는데요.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지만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과도기를 살아야 하는 우리들이 계속 전쟁을 해야 한다. 이런 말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살아가는 과정은 우리의 신앙 여정과도 같지요. 가나안 땅은 어떤 식으로 분배한 걸까요? 여호수아서 십구 장을 보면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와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앞에 모여서 제비를 뽑아서 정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상속하다 클레로노메오는 분배하다, 할당받다의 뜻입니다. 이스라엘 지파가 가나안 땅을 분배받는 것과 천국 백성들의 영생을 분배받는 것은 같다는 뜻이지요. 가나안 땅에 살려면 제비 뽑은 땅을 정복하고 사는 동안에 적에게 뺏기지 않도록 우상 숭배를 하지 않는 등 여호와 신앙을 지켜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순간 분배받는 영생을 완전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죽을 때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을 해야지요. 이런 면에서 죄와 씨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것이 앞으로 전개될 사사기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에서 밝힌 전쟁이 그친 이유는 여호수아가 늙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십 살에 죽었고 가나안 정복 전쟁은 약 오 년 동안 이루어진 것을 감안하면 가나안 정복 당시 여호수아의 나이는 백 살이 넘었을 거란 추측이 가능하지요.
여호수아가 진두지휘하는 이스라엘 전체가 싸우는 전쟁이 멈추었을 때 팔십오 세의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유명한 말을 하죠. 사십 세 때 자기가 가나안 정탐을 하고 나서 이 땅은 우리가 정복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여호와께서 내가 밟은 땅을 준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이제 그 땅을 허락해달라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제비 뽑기 없이 헤브론 땅을 받았고 그리고 그 땅을 정복했다는 내용이 사사기 일 장 십 절의 내용입니다. 이제 사사기 일 장 일 절부터 내용이 좀 어수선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이렇게 여쭈었더니 여호와께서 유다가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넘겨주리라 그러셨는데, 그런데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에게 제비 뽑아 분배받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이렇게 했다는 거죠. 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데요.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올라가서 싸우랬는데 왜 시므온과 같이 가자 그랬냐? 이 질문은 이스라엘 자손이 어디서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여호수아서와 이 내용을 연계해서 생각했을 때 이 당시 이스라엘 자손들은 가나안 북쪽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이스라엘 북쪽 갈멜산 인근에 있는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과 싸워서 이기고 남하에서 가나안 중원에 있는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무찌르고 내려와서 남쪽의 헤브론과 예루살렘까지 정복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당시 가나안 족속의 분포도를 보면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은 갈릴리 호수와 사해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에서 유다가 자신들이 분배받은 가나안의 그 남쪽까지 가려면 가나안의 중원을 지나가야 하는데 이곳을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이 차지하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유다부터 올라가라 하시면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넘겨주겠다고 하신 거죠. 그런데 이 족속들의 최고 군주는 갈멜산 인근에 있는 베섹의 아도니 베섹이었기 때문에 유다가 아도니 베섹부터 잡은 거죠. 그럼 유다는 왜 시므온 지파에게 함께 가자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여호수아 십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유다 지파가 제비 뽑은 땅 안에 시므온 지파가 제비 뽑은 땅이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 지파의 수가 제일 많다고는 하나 받은 땅이 너무 넓어서 혼자 다 정복하기도 힘든 데다가 그 땅 안에 시므온이 분배받은 땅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함께 가자 그런 거죠. 이건 시므온 입장에선 좋은 일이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이만 이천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누가 도와주지 않는 이상 혼자서 땅을 정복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칠만 육천 명의 유다가 함께 가자 도와주겠다. 그랬으니 시므온 입장에서는 천군 만마를 얻은 거죠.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올라가라고 했는데 시므온에게 같이 가자고 했으니까 유다 지파가 불순종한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는데요. 불순종했다면 전쟁에서 졌겠죠. 그것보다는 가장 숫자가 많은 유다가 가장 작은 지파를 챙긴 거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힘 있는 사람들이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서 함께 믿음의 경주를 한 것에 비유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남하하는 내내 유다 혼자 싸웠고 십칠 절에 가서야 시므온과 함께 싸웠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나마 함께 싸운 이유도 그 땅이 시므온 지파가 제비 뽑은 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 혼자 개고생을 한 건가 싶을 정도로 혼자 다 싸우죠. 만일 유다 지파가 시므온의 힘에 기대하려고 했다면 시므온이 유다를 실망시켰다고 봐야죠. 그랬다면 유다는 시므온이 땅을 정복하는 걸 도와주지 않았겠죠. 하지만 유다는 십칠 절에서 같이 싸워줍니다. 시므온 지파가 한 게 있다는 얘기예요. 제 생각엔 시므온 지파가 뭐 놀면서 온 게 아니라 유다의 식량을 보급하면서 뒤에서 따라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런 건 괜한 추측이 아니라 사사기 이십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내전을 준비하면서 이스라엘 연합군이 보급대부터 준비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전쟁할 때 식량을 준비하는 건 기본이죠. 유다가 중원을 청소한 덕분에 베냐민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그 땅을 차지합니다. 유다 덕분에 수월하게 땅을 차지했다고 봐야겠죠. 이 역시 하나님께서 유다부터 올라가라고 한 이유라고 봅니다. 유다가 아도니베섹의 손가락과 발가락을 자른 것이 가나안의 풍속이기 때문에 유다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성경학자들도 있는데요. 저는 잘못한 게 아니라 신의 한 수였다고 봅니다. 뭐 이게 가나안의 그 풍속을 따른 걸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고 잘못된 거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유다가 베섹에서 크게 싸운 후에 가나안 중원에서 싸웠다는 내용은 나오지가 않는데요. 이걸로 볼 때 이들의 군주인 아도니 베섹을 그런 상태로 끌고 왔기 때문에 자기들이 군주가 그 꼴이 된 걸 보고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이 항복한 거지, 아도니 베섹을 갈멜에서 그냥 죽여버렸으면 가나안 중원에서 대대적인 전쟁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없는 상태에서 중원에서 전면전이 일어났다면 이스라엘이 매우 어려워졌겠죠. 아도니 베섹은 누구냐? 문맥으로 봤을 때 아도니 베섹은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의 최고 군주였던 것 같습니다. 아도니 베섹이 회고하는 내용으로 봤을 때 유다 지파가 가나안에서 가장 힘센 군주를 잡은 것 같은데요. 이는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 이스라엘 전체가 하지 못한 일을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것도 유다 지파 혼자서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다른 지파들도 얼마든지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는 일 장 뒤쪽에 나오는 쫓아내지 못했다 라는 말이 핑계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다 추방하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의 신을 믿게 될 것이 뻔하기 때문이지요. 이 당시엔 모세오경도 없고 율법도 십부장은 되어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은 부모를 통해서 여호와 신앙을 전수받는 게 전부였습니다. 농사를 처음 지어보는데 토착민이 있으면 농사법을 이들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가나안 토착민들은 비가 필요할 때마다 가나안 신에게 빌고 신전의 여사제들과 음란 행위를 해야 비가 온다고 가르쳤을 테니까 뻑하면 우상숭배를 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망가지는 건 시간 문제겠죠. 그럼 또다시 홍수 심판을 해야 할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라고 하신 거죠. 하지만 십구 절부터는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했다, 그냥 쫓아내지 못했다 등등 할 수 없어서 못했다는 말 같죠? 영어 성경도 could not으로 번역했지만 히브리 원문은 절대 하지 않았다라는 네버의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없어서 못한 게 아니라 할 수 있는데 안 했다는 뜻입니다. 이유를 만들어서 안 하고 이유가 없어도 안 합니다. 먹구름이 몰려오는 것 같죠? 사사기 내내 마음이 편치 않을 준비를 우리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돋보이는 건 유다입니다. 가장 힘이 센 유다 지파는 가장 약한 시므온을 챙겨서 시므온이 땅을 차지하도록 도왔고, 가나안의 중원을 청소해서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땅을 수월하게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분배받은 예루살렘도 점령하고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도 죽입니다. 어, 미션 클리어를 한 거죠. 다윗을 보는 것 같은데요. 힘은 이렇게 쓰는 거란 생각이 듭니다. 힘이 있다면 유다처럼 약한 자를 돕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이 많이 덥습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만남의 복도 주셔서 시험에 들지 않게 보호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연약한 지체들을 돕는 데 쓰게 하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부활 영생할 때까지 이 믿음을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제 자매의 영생에 유익을 끼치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은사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